네, 안녕하세요. 어쩌다수족관입니다. 오늘은 제품 리뷰 시간인데요. 음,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 중에 이번에 새롭게 나온 제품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사이펀이고요. 켈란에서 나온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제 사이즈는 지금 미니 사이즈 사이펀입니다. 구성은 이제 이런 기본적인 사이, 사이펀, 수량을 조절할 수 있는 이제 수량 조절기, 물이 빠지는, 빠지는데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, 탄탄한 파이프, 힘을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죠. 그리고 이제 그 물을 흡입할 때 좀 면적을 넓게 하기 위해서 오리주둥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간단하게 뭐 조립을 하면 이거 파이프에 이걸 꽂고요. 이렇게 간단하게 꽂아주고, 지금 사이펀을 보면은 이제 이렇게 긴 쪽, 이 긴 쪽이 있고 짧은 쪽이 있어요. 긴 쪽에, 긴 쪽에 이 파이프를 꽂아주는 겁니다. 손 조심하시고 여기 넣으실 때 이러시면 간단한 조립은 끝나고요. 이 수량 조절기는 제가 볼 때는 꼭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이 거치대만 여기 이제 이렇게 해서 껴주시고요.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해봤으니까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? 네, 지금 어항 하나 있는데 똥이 지금 많이 쌓여 있습니다. 똥이랑 조금 잔반이랑 남아있죠. 이거를 뺄 텐데 기존의 작은 기존 사이펀으로 좀 하면은 물이 너무 많이 빠져요. 그래서 이제 어 나는 똥만 빼려고 했는데 물이 너무 많이 빠져서 이제 당황을 하는, 하시는 경우가 있고, 그 어항에 똥을 채 못 빼기도 전에 물이 빠지기 때문에 더 똥을 빼고 싶은데도 못 빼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, 이 제품은 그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물이 나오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통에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물론 이제 바닥재가 있을 때는 이 주둥이를 조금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물질만 떠요. 그래서 이제 이물질만 빼내시면 됩니다. 바닥재는 안, 안 빨려 들어오고요. 그리고 이렇게 이게 눌렀다가 뗐다가 눌렀다가 뗐다가 수량을 조절하시면 좀 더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.
지금 대략 자반어항의 그 슬러지나 똥들을 뺐는데요. 물이 생각보다 조금 빠졌어요. 근데 다 뺐어요. 이 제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가격대도 얼마 안 해요. 그 수이사쿠가 이런 식으로 살짝 비슷하게 나오는데, 물론 수이사쿠는 그 대령도 좀 더 길고 이제 모래 빨리 빨려 들어오는 거 그런 것도 좀 괜찮고 좀 막, 막아주는 역할도 하는데, 이제 똥만 빼는 기준으로는 제가 볼 땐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어쩌다 수족관의 제품 리뷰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별로 미니, S, M 뭐 그런 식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수량에 따라서 어항이 크다 나는 하면 뭐 M 사이즈 쓰시고, 작은 어항인데 이제 물을 조금 빼는데 똥을 많이 빼고 싶다 하시면 미니 사이즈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이게 M 사이즈예요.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기호에 맞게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